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가방을 <laughs> 소개할 건데요.
What's in my bag?
마침 몇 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단 먼저 저희는 외고생이에요.
고삼, 고삼.
<laughs> 외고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멋있는 수능특강인데 여러분들은 아마 서점에서도 잘 못 보실걸요?
필기 한번 좀 보여드려. 있어, 있어?
이게 <laughs> 서점에서도 구하기 힘든 그 수능특강 중국어예요.
필기.
<laughs> 저희 이게 중국어 깜지를 가지고 다니고요.
근데 입, 입 나왔어, 방금. 모자이크 처리해.
어.
아, 그치. 그치. 입맛.
이렇게 고삼다운 생활을 하기 위해 이렇게 고삼만의 남았고요.
진짜요. 이러면 진짜요. 다 같이 힘내라고.
이거는 이렇게 성수 그리고 버스 탈 때 항상 결벽증처럼.
하는 너 별거 없네, 뭐가.
그리고 컵이 있어요. 매일 아침 이렇게 머그컵으로 물 마시면 맛있습니다.
야, 정보도 알려야 돼.
정보 이제 티더블유지.
크렘에, 아, 나 이거 먹어볼래.
이거 나 이거 별로 안 좋아해.
나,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그래?
근데 나 꼭 먹어보고 싶었어. 나 좀 먹는다?
이거보다 근데 이거 집에 하나 있는 거 줄까?
응. 아, 한 번 먹어볼게.
응. 근데 나 솔직히 개인적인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그치? 너무 달아 음료가, 그치?
근데 아이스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식당이 이렇게 잘렸어요. <laughs> 굉장히 위험하죠? 이렇게 그리고 엄청 아파요.
아직도 쓰는 것도 있네. 나는 칭찬 배지라 그래가지고
저 칭찬 학생을 삼 년간 한 개 받았어요. 제발 저 좀 뽑아주세요.
한 달에 한 번씩 칭찬 학생 뽑는 겁니다.
그리고 양초를 가지고 다니고요.
이거 버리세요, 이건 그냥.
아, 이거 혼자 알았다.
아니, 쓰레기밖에 없는 그녀의 가방.
그쵸. 언젠간 정리하죠. 그래서 이제 영채 씨가 이제 소개해야 되거든요.
짠.
영채 가방은 베이지예요?
일단 가방은 캉골 거고요.
어디 건가요? 음.
그 고삼 올라오면서 새로 샀는데 차콜색 살 걸 살짝 후회하긴 하는데 그래도 나름 예쁘, 예쁘, 예쁜 것 같긴 한데
그래? 근데 이, 이 색깔 예쁜 것 같아. 아니, 우리 독서실에 너랑 똑같이 생겼거든. 애가 머리카락도 이만하거든?
근데 이거 엄청 흔해. 이거 진짜 엄청 흔해.
근데 이런 디자인이야, 심지어.
이 캉골 이게 진짜 엄청 흔해.
너랑 똑같아.
일단 이 가지고 일단 박차에 스타벅스 텀블러. 이건 진짜 맨날 공부할 때 맨날 가지고 다니는 거고요.
근데 이거,
이게 보냉 보온이 다 돼서 너무 진짜 짱템. 진짜 아침에 차가운 거 가지고 가면 저녁까지 시원해.
이거.
그리고 이거는 장점이 이렇게 해도 나는 구멍이 좀 이렇게 하면 살짝 흘리긴 하는데 막 엄청 흐르진 않아.
야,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하, 그냥 한두 방울 정도?
근데 여기로 빨대로 안 나와?
그러니까 딱 완전 이렇게 완전 이렇게 이렇게 돌려버리면 나오는데 근데 이렇게는 한 입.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와? 신기해.
저도 티더블유지인데 이거는 클래식 일팔삼칠 블랙티.
블랙티. 근데 난 블랙티가 제일 좋아. 웨딩이랑.
얘는 따뜻하게 먹는데 저는 아이스티로 먹는 걸 좋아합니다.
좀 이따 나올 건데 그래서는 아니고 사실 헤드셋도 제가 같이 샀었거든요. 그래서 헤드셋을 쓰고 다녔는데 너무 졸린 거예요.
음, 비싸다는 헤다, 헤드셋 이름이.
그러니까 겨울에는 그나마 따뜻해서 좋은데 여름에는 진짜 졸려.
음.
그냥 비 올 땐 따뜻해서 좋아.
그러니까 너 비 올 때도 쓰고 가잖아.
근데 하여간 너무 졸려.
비 안 젖어?
어, 안 젖어. 어, 우산을 쓰는데 왜, 왜. 너무 졸리, 너무 졸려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줄, 그래?
아니, 너가 저번에 우산도 안 쓰고 이거 쓰고 갔잖아.
기억 안 나는데? <laughs> 줄 이어폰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가 핸드폰을 폴더폰으로 바꿨잖아요. 그래서 어, 거의 아이패드가 제 핸드폰이 거의 그런 급이라서 원래 고삼은 스마트폰 없어요.
라디오, 라디오. 맞아요.
그래서 이걸로 어, 가지고 다닙니다.
외고생이잖아요.
음, 브라키오사우루스인데 이게 내가 수학, 브라키오.
드라큘라?
내가 수학학원을 다녔었단 말이에요.
어.
근데 수학학원 모르는 사람인데 앞자리에 이게 있는 거야.
응.
너무 귀엽잖아. 너무 갖고 싶었어.
손민수 했어?
어, 손민수.
그런 거였어?
그래서 이게 뭔지 모르니까 모르는 사람이니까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여기에 Unforgiving Brutal Herbivore Club이 있으니까 이거를 메모장에다가 똑같이 써놓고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이게 나와서 그냥 바로 샀습니다.
계란 후라이.
그리고 너 필통 없냐?
어, 나 필통 있어.
필통도 보여줘야지. 아, 너 나하고 보여줘.
필통이 난 진짜 이건 제 친구 지안이가 선물로 준 건데요.
아, 그래, 너부터 해라. 너부터 해.
뭐 이런 판다랑 체크 도장 이게 좀 귀여워. 그리고 뭐 색연필.
이런 거 찍어줘야지.
아, 맞다. 그리고 나
일단
제가
이것도 좀 보여드려야지.
이게 진짜 형광 너무 좋잖아. 난 형광파야, 형광파.
이것도 확통 공식. 그다음에 이거는 수원. 수원 개념을 하도 까먹어가지고 아, 육모 보기 전에 이제 하나 장만했습니다.
열심히 하시네요.
이렇게 썼고요.
음.
그리고 이거는 모노.
아, 이게 좋긴 해요.
모노샵 이거.
근데 왜 늘어났냐?
근데 좀 고장나가지고 근데 새로 사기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써.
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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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눌러가면서.
이거 다시 넣으면 넣어줘 그거.
그 귀찮아. 그냥 안 해. 그래서 이거 그리고 좋은 게 예쁘잖아요.
음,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툭 밀면 이렇게 리필 이렇게 착 하고 이건 다 빼놔야 돼.
음. 네.
이거는 다 소, 소개한 거잖아.
네. 뭐야, 스타트.
그리고 이거는 그, 아, 좀 그 써나가지 마.
음?
혜윤이가 일본 갔다 와서 선물해준 립밤.
일본 아까 친구죠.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내 최애. 이거 그 예전에 예전부터 썼던 건데 잃어버려가지고 한동안 못 쓰고 있었는데 딱 선물해줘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 진짜.
발라보세요. 리더즈의 정스.
진짜 근데 진짜 시원해.
음. 시원해.
영상이 올라갔어요. 야, 병실에 아무도 없어.
유리아즈가
짠. 어, 개 이쁘다 진짜. 너무 이쁘다.
아, 포카에 가지고 다니는 녀석.
어. 진짜 사랑해요.
왜?
그 두껍기 때문에 이렇게 분철시켰습니다.
좀 해요.
아,
고전문학까지 끝냈어요. 아니 아니다. 현대 현대.
대박.
그다음에 답지.
대박이네.
그다음에 이거는 수특 부교재.
뭘 많이 가지고 다닌다, 너.
그러니까 수특 해설서라고 보면 편하고, 이거는 김은양 선생님. 김은양 선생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어, 그치. 뭐야?
어, 이렇게 이거야.
너무 좋은데?
됐어. 그냥 여기까지 이제 끝낸다.
어, 알겠어. 근데 잠깐만 끊고 우리 사진 저기 멀리 뒤에 가서 약간 이렇게 눌러야지.
나 이렇게 하고 사진을 한번 찍자. 마우스 커서가 어디 있는지 안 보여. 여기 있다.